예, 반갑습니다. BJ 가르마고요. 오늘은 예, 어린이 입맛 버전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치즈 비엔나 5개, 그리고 꼬마 돈가스, 그리고 이게 떡갈비 경단 3분 햄버거, 3분 데리야끼 치킨, 이거 김치 볶은 거, 계란 후라이 3개 했고요. 예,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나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썸네일용으로 이걸로 썸네일. 아! 이게 됐다. 됐어. 썸네일 됐고. 썸네일 됐고. 한번 맛 좀 볼게요. 이거 소고기 미역국. 옆에 소고기 미역국. 이거는 치즈 비엔나예요. 치즈 비엔나. 보시면 노란 거 보이시지? 노란 게 치즈야. 야, 우리 뭐야, 럭키님께서 1 더하기 1은 가요미 팬가에 감사합니다. 응? 이거 맛있다. 어우, 진짜 치즈가 나오네. 어? 진짜 치즈가 나와, 안에서. 가르마 발분 팬가에 감사합니다. 치즈가 나와. 발부? 그거 아니에요? 가르마 발부. 그러니까 원래 발기부전 쓰고 싶은데 안 써진 거 아니야? 발기부전 쓰려고 하는데 안 써지는 거. 참 이거예요, 이거. 이겁니다. 이거 햄버거 스테이크나 이거 데리야끼 치킨 이거예요. 밥 밑에 있잖아, 먹고 있어요. 발기부전 쓰려고 했죠? 응? 뭐하고? 발 부은 거라고? 후라이 알았어. 어? 근데 내가 다른 음식 잘 보이게 하려고 밝기를 좀 높게 해갖고. 뜨거운데? 단무지 없어요. 팩트 아니거든요. 무슨 내가 발기부전 팩트야.
나는 이런 먹방 원했어. 우리 예뻐 누나 104개. 104개. 발기부전 얘기하고 있는데 104개 감사합니다. 도소리 어서오고. 응? 응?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응. 무말랭이요. 정말 근데 오늘 여기 반찬이, 크사미가 74개 감사합니다. 74개. 밥도둑이네. 님들아. 아! 예뻐 누나가 69개, 도소리가 204. 아니, 뭐야, 이거 불금이라서 지금 이러는 겁니까? <clears throat> 분위기 또 어색해지는데? 응? 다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이 와중에 가르마나 쌀 것 같아 이러고 있네. 가까이 보여달라고? 응, 3분 햄버거. 소스는 어서오고요. 응? 오늘 메뉴 극혐이라고 왜? 나 너무 좋은데? 난 가끔씩 이런 거 너무 좋아. 육구는 무슨 의미예요? 네이버 쳐봐요. 네이버 쳐봐. 응, 무말랭이. 꽁준이 반갑고. 그 구글링에다가 19금 69 쳐봐요. 나한테 이런 거 유도하지 마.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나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거 경단 맞나? 경단인가? 떡갈비 경단 맛있네 이거. 잠깐만. 그러니까 근데 메뉴는 어린이 입맛인데 왜 대화 주제는 19금인 부분이요? 왜? 이 주변에 일부러 안 닦는 거예요. 모성 본능.
응? 이발이요? 하긴 해야죠. 한 20일 됐어. 떡갈비 정이나 그럼 맞출 거. <clears throat> 안주 파티라고? 솔직히 소주 있긴 한데 저희 그 동네 마트 거요. 나이가 몇 살인데 입맛, 어린이 입맛이냐? 아니, 나이 먹으면 뭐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나? 옛날 느낌 살릴 겸. 염색은 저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한 번 해봤다. 한 번, 고2 때. 그때 이후로 절대 안 해. 파마는 한 번도 안 해봤고. 다음에 용가리 너겟? 그게 뭐야? 예, 저 어릴 때도 이거 있었지. 어린이 돈가스. 피카츄 돈가스는 그 문방구에 파는 거고. 솔직히 제일 맛있는 거? 김치. 솔직히 김치 제일 맛있다. 용가리가 뭐지? 용가리가 뭐야? 르마형 목소리 저음으로. <clears throat> 예, 알겠습니다. 가르마형 제가 그 젓가락이 되고 싶어요. 다음 생에요. 김치는 저희 집 겁니다. 아, 하림 거. 하림 거요? 예. <clears throat> 네, 네, 저희 집 겁니다. 저음을 해달래요. 소고기 미역국입니다.
야, 그냥 할게. 아우, 답답해. 더 저음이요? 알겠습니다. 저는 급식 시대였죠, 예. 아니, 처음엔 도시락 시대였지. 제가 중1 때까지는요, 도시락 싸가다가 중2 때부터인가? 급식 생긴 것 같아. 급식실이 아니라 와요. 외부 업체에서 그거 주황색 통으로 왔었어. 주황색 통으로. 나이 나온다고 34이니까. 저는 4학년 때 바뀌었어요. 초등학교로. 아, 5학년 때인가? 뚝뚝이님 반갑고요. 아, 이거 진짜 아시지? 어릴 때 보온 도시락에다가 돈가스 싸가면은 진짜 그 인기 1등이었어. 여기에다가 장조림 싸가면은 그날 점심시간은 자기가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인정하십니까? 어린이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있냐고? 아니요. 지금도 잘 사는 거 아닌데 그때 너무 못 살았어요. 육장애비 알지? 반합의 라면 특집? 그건 뭐야? 금순이 반갑고. 생방입니다. 중학교 때 진짜 그거 뭐야, 맨 뒤에서 수업 시간에 진짜 까먹는 게 개꿀맛이었는데. 육성애비 지금 없어요? 지금 없나, 육성애비? 육성애비 검정고무신에서 봤대. 그냥 사온 거예요.
저는 근데 솔직하게 어릴 때 저희 집이 돈이 되게 없었거든요. 근데 저 그거 했었어. 보이스카우트. 4학년 때 1년만 했어요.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집에 돈은 없는데 엄마한테 하도 하도 이렇게 쫄라갖고 억지로 했었어요. 1년만. 아람단? 아람단이면 돈 되게 많은 거 아닌가? 걸스카웃이었나 도쏘라. 그것도 있잖아. 우주비행 청소년 아닌데 뭐야 그거? 우주비행단? 그 뭐지? 우주비행단? 맞아요? 그 한 4개 있잖아요? 4개? 보이스카웃, 걸스카웃, 우주비행단인가 그거랑 하나 더 있는데? 방탄소년단? 그거는 아이돌 아니야? 방탄소년단은 누나가 어떻게 알아? 걔네를? 해양청소년, 아, 이 와중에 주부구단 뭐냐? 그거 햄 메이커 아닙니까? 주부구단? 아이고, 너무 멀리 갔네. 트름 좀 할게요. 아니, 주부구단은 햄 이름 아니에요? 응? 이 와중에 고추단단 나가! 나가! 아니, 지금 컨셉이 어린이 입맛인데 고추단단이 왜 나와, 여기서 고추단단이 이 사람아. 빠야님 반갑습니다. 컨셉이 어린이 입맛인데 지금 이게. 고추단단 웬 말이야. 덜렁이는 저 누나가 좋아하는 거잖아. 자자잘 누나가. 아, 교련복 저랑 잘 어울린다고? 민민이 방금 오늘 무슨 일 없어요. 나 이거 은근 배부른데? 아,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예, 저도 수업 시간에 막 몰래 까먹고 해서 도시락. 아니면 생라면 먹고. 맨 뒤에서, 중학교 때.
예? 어? 얘 변했다. 다 먹어야 해. 불판이나 다 드세요. 아. 얘 원래 아니라, 이런 아니었는데, 오빠 배불면 그만 먹어요. 오빠, 야, 오빠가 리액션 뭐 할까? 아니에요. 그냥 앉아있어요. 지금 내가 방금 전에 배불러 죽겠다 했는데, 오빠 다 먹어요. 그래야지요. 천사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고마워요. 그렇지, 그렇지. 다 먹어야지. 남겨 벌 받는다고? 그렇죠. 결혼이요? 모르겠습니다. 마이크요? 22만원. 아, 예뻐, 누나. 333개. 누나 뭔데? 누나 뭐 하라고? 누나 뭐 하라고? 누나 뭐 하라고? 응? 누나, 아니, 그러니까, 누나가 와 하는 거 알아. 뭐 하라고? 응? 무생채까지. 무생채까지 싹 다 먹어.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깝소. 무생채가 없는디? 오케이. 무생채가 없는디? 무생채 없어! 아이고. 벌써 지나갔어. 무생채 없어. 무생채가 없어, 이게. 끝났어, 벌써. 무생채 아니야, 무말랭이요. 끝났어. 지나갔어, 버스는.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 아니, 지나간 추억은 가슴에 묻고, 떠나간 미련은 버스를 버려. 몰라? 뭐야, 이병헌 나온 영화에서? 뭐, 모르나? 어? 그래서 끝났어. 무생채 아니거든, 무말랭이거든?
아, 이것도 다 먹어, 이거를. 나 밥도 2개 퍼왔구만. 지나간 짜장은 돌아오지 않는다. 뭔 말이야, 그건 또 뭔 드립이야. 미역국 저희 어머니 출신. 어머니 만든 거, 어머니가. 이것도 우리 어머니 출신. 아, 근데 잠깐, 도토라, 잠깐만. 미안한데. 486 너무 고맙긴 한데, 이거 무말랭이 오바야. 이거 먹으면, 나 물 진짜 1000리터 먹어야 돼. 1000리터. 진짜 못 먹어, 이거. 응? 1000리터 먹어야 돼, 1000리터. 이건 지루하니까 녹화만 자르고, 도소리가 다 먹으라고 했으니까는, 예, 녹화 자르려고 다 먹을게요. 유튜브 여러분들, 뭐 궁금한, 다 먹나 안 먹나 궁금한 건요, 아프리카 오셔갖고 한번 물어보세요. 어떻게 됐나. 녹화만 여기까지. 알라 뿅뿅뿅. 네, 감사합니다.